제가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피피티 만들어서 발표, 프레젠테이션.
내가?
스티브 잡스처럼.
내가?
제작발표회, 제작발표회.
에?
포즈 그리고 이 자신감.
이게 뭐야?
얘들아, 조용히 해야지. 봤어? 금방?
그래서 이게 무슨 피티야?
자, 드랍 더 피티! 드랍 더 피티 제작 발표에 브이브이아이피님들이 함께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아, 그래요?
예, 드랍 더 물주, 광고주 분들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저는 제대로 된 저희가 피피티를 하기 위한 준비들은 다 끝이 났습니다.
네.
네네네네.
어, 준비 다 끝났어요?
준비가 다 끝났어요. 맡겨만 주시면 조심스럽게 회사에서 승진까지도 저희는.
이야, 이거 굉장한 건데?
아, 진짜로. 야, 어떻게 드라프트 피티 그거 내가 만들려고 했는데 잘했네.
잘했다.
막 이런 이야기 나올 수 있게끔 제가.
<laughs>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컨텐츠네요, 이거.
아, 그럼요, 그럼요.
이제 조세호 씨가 얼마나 센스가 있고 감이 있겠느냐, 얼마나 감이 뛰어나냐를 저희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네. 아, 아니 이게 피티랑 무슨 상관이야?
그러니까 이제 피피티를 하다가 돌발 상황
자, 안녕하세요.
광고주님, 네네네. 자, 어떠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귀여운 외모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혹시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먹습니까? 바릅니까? 입습니까? 그것만 좀.
아, 셋 다 아니에요.
아, 셋 다 아니다.
셋 다 아니지만 그 세 개가 굉장히 중요하죠.
먹고 바르고 입는 게 중요하고
다음 단계.
응, 다음. 자, 먹고.
먹고 입고 바르고
싸고
<laughs>
그 다음에 누구를?
누굴 만나러 가야죠. 아, 렌터카 업체!
짜란짜란. 모바일 social dating 서비스 너랑나랑에 너무 필요하죠.
이 시대에 필요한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 어, 혹시 저를 뵌 적이 있을까요?
일로서는 없는데 개인적으로 한번 지나가면서
어, 어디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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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요?
홍대에서 뵀던 것 같아요.
홍대에서?
제가 좀 취했나요? 아니면
판단하기는 좀 어려웠는데 일단 그것도 판단하기 어려웠어요.
왜 본인도 취했었나요? <laughs> 혹시 광고주님 취미가 있으세요?
개인적인 취미는 디제잉 하는 것.
아, 이게 답이 나왔네요. 주류업체
어, 그럴 법도 해, 그럴 법도 해. 짜란!
소니뮤직.
소니뮤직!
아, 소니뮤직. 그 어린 시절에 제가 가지고 다니던 씨디 플레이어가 소니 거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또 즐거운 다른 업체예요?
어, 하실 말씀 있어요.
저희는 이제 소니 전자가 아니라 소니 뮤직이어서 음반사입니다.
네.
그 그쪽이랑 다른.
아, 그러니까 음, 어,
일곱 번째 광고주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그럼 제가 오늘 와주신 광고주분의 브랜드랑은 조금 맞는 부분이 있습니까?
최근 들어서 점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점점?
힌트를 좀 더 드리면 우리 광고주님의 이, 이 직장이요, 진짜 길거리 돌아다니면 정말 굉장히 많이 보여요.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아, 제가 봤을 때는 올리브영?
어? 아!
맞아요?
정답입니다! 오!
오! 아, 올리브영!
짜잔! 씨제이 올리브영이었습니다.
이야, 아, 왜냐면 제가 올리브영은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해요. 조심스럽게 약간 게임 업체 쪽.
짠!
아, 제과 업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스푼 라디오. 하나, 둘, 짜란!
어, 미용업계.
짜란!
아, 아하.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근데? 동글동글 왕기행 대홍기해. 귀여운 외모신 것 같아서 풀, 풀무원 선물이 무, 무리하게 운동을.
자, 이제부터 드랍더피티 어, 제작 발표를 시작할 건데요. 오늘의 주인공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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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 놀랐네요.
되어 있지. 몰랐죠, 몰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이제 그렇다면 오늘 조세호 씨의 그 진짜 피티 실력을 본인은 어떤 사람인지 라는 주제로 좀 검증을.
어, 갑자기 테이블을 치우네요.
뿐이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제작 발표회 자체도 특훈이에요.
이야, 어, 그러네요, 진짜.
네, 이게 특...
지난번에 제가 어, 우리 학교수 쌤과 함께한, 근데 이게 피피티 맞아요?
이게 됐잖아. 너 뭔 느낌인지 알지?
아, 굉장히 아, 이게 오랜만에 하는 제작 발표회라 떨리네요. 일단은 드랍더피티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어, 프로젝트입니다. 드랍더피티 조심스럽게 설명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지난번에 학하소 선생님이 그려주신 저의 캐릭터입니다. 어, 좀 더 여러분들께 친근하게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귀여워해 줄 수 있는 캐릭터를 이제 캐리커처로 그려서 메인 첫 번째 어, 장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아, 네네. 네네.
아, 다음 살색이네요.
그렇죠? 네.
처음 보는 거라, 저도 처음 보는 화면이니까.
어.
아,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찌에다 어, 나오네, 나오네.
이제 입술이 오동통하다 그래가지고 이런 입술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네네네.
자, 다음에 소리를 지르고 있는 조세호 이제 세호, 이게 바로 우리 드랍더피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하려고 하는 인사법입니다.
세호!
세호!
호, 호, say ho ho ho.
호! 호호호!
편안하게 익숙하게 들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제 say ho라는 인사를 어, 여러분들께 전하고 있고요.
어, 네네네. 네.
자, 호나우 딩고, 어, 정말 세계적인 명 축구 선수죠.
그렇죠.
호나우 딩고처럼, 호나우 딩요처럼 제대로 된 컨텐츠를 딩고가 만들어 보겠다. 누구와 함께? 유버튼, 여기 튼살이죠. 제가 어, 저 살을 빼고 나서 저 튼살이 생겼는데 유버 튼살 이렇게 좀 기억하기 쉬우니까 합쳐져서 바로 뉴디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장르는 그야말로 웹 예능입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제가 처음 쓰는 거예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딪혀 보는 겁니다. 분량은 어, 티저 플러스 에피소드 사 회를 사전 제작을 해서 아니다 싶으면 바로 내리는, 바로 내리는, 어, 안 좋은 얘기 하지 말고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하고 자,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세호의 차밍 포인트, 이거 뭐야 갑자기. 자, 이렇게 윙크하면서 약간 좀 매력적인 모습으로 어필을 해보고 있고요. 자, 쭉쭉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력이 나왔는데 방송 경력 뭐 이천십팔 년 무한도전을 시작해서 유퀴즈 온 더 블록, 그동안 제가 함께 해왔던 프로그램들, 네. 또 그리고 또 수상 내역들인데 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조세호가 누구인가?
그렇죠. 그럼 이제 나오는 건, 이제 나오는군요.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왔어요.
자, 다양한 사진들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조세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보면 저와 관련된 게 뭐 해시태그 장명실령, 뭐 구양배추 현 조세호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의 별명들, 빠른 상황 판단, 저는 판단력이 빠르고요.
그렇죠.
재치 있는 답변, 이 부분은 뭐 확실하게 뭐 맞다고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皆さんはじめまして、조세호でと申します。
はい。
今回は私の new コンテンツドラフトピーティーを説明する仕事をします。
そうですか。
이렇게 어, Hello, my name is Hojo.
そ う
This is program name is Draft 피티. 이 정도로. 야, 이거 뭐 어디까지 해야죠? 자, 이십일 년차 개그맨입니다. 그만큼 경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믿으셔도 되지 않을까라.
아, 그렇죠, 그렇죠.
이십일 년 동안 사치라, 사, 사치남이라고 많은 분들이 부르기는 합니다만 그 사치라고 하는 것이 꼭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보다는 어떠한 또 소비를 통해서 내 스스로를 좀 더 이렇게 쌓아가는 느낌으로 해서 그래도 일을 열심히 한 내 자신에게 주는 선물들을 패션, 야, 이거 뭐 다양하네요.
어허. 어허. 그렇죠, 그렇죠.
어, 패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광고주분들께는 어, 좋은 뭐 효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런 프로그램들을 함께함으로써 저라는 사람의 이름을 알렸고 육가공류, 어, 제가 이렇게 지금 닭가슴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뭘 많이 하시네요.
그러니까 내일처럼 이 드라프트 피티를 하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등골 브레이커, 정말 등골이 빠질 때까지 <laughs> 일을 하고 또 일을 합니다. 정말 미친 듯이 하겠다. 아, 이게 몇 페이지가 있는 거야 이게? 기대 효과, 조세호가 확실한 기업 홍보를 합니다. 다작의 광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맞지 않을까. 그리고 완성도 높은 피피티를 무료 배포로 통해서 많은 분들이 네, 보실 수 있게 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홍보 효과를 같이 볼 수 있다.
옳거니.
네, 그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셀링 포인트, 와, 무지하게 많네. 화제성을 일단 잡습니다. 포인트로. 예능 치트키라고 불리는 조세호가 어찌됐든 간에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화제성을 잡아버리고요. 상품 건조비 분석까지도 제가 실제로 입어보고 먹어보고 마셔보고, 자, branded 광고, 그 브랜드를 노출과 노출과 노출을 시킴으로써 보시는 분들에게 익숙하게 이 브랜드를 전해드리는 역할을 할 거고요.
어허.
구독자 관심 up 이벤트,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 물건으로 또 굿즈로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답, 이게 뭘까요? 저도 몰라요. 심심하지 않다. 아, 정말 지금도 쉴 새 없이 떠들잖아요.
아.
네. 자, 그리고 지루하지 않다.
지루하지 않.
표정 봐요. 지루할 틈이 있습니까? 자, 입속으로 막 뭐가 들어갈 것 같죠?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다 답답하지 않다.
아.
입에다 뿌립니다.
그렇죠.
시원시원하게. 아, 이 앞에 있던 자료 화면들이 광고와 관련된 거예요.
아.
이거는 가다시, 그 전번은 뭐 온라인 축구 광고 모델을 함으로써 브랜드의 효과를 쌓아겠다. 금 같은 홍보, 홍금보, 저 조세호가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금보.
피티계 아이돌이 되고 싶은 드랍더 피티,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네, 감사합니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야. 조세호 씨의 저 설명 어떻습니까?
너무 완벽하고요.
네.
피티를 맡기고 싶습니다.
아.
아, 야.